승모근 보톡스랑 이 어깨 필러 시술 과정은 비교적 간단한데 정확한 해부학적 지식과 경험이 필요한 시술이기는 합니다. 먼저 상담과 진단을 통해서 승모근과 어깨 근육의 발달 정도와 비대칭인지 혹시 기저질환, 신경질환 같은 게 있는지 확인하고 어깨뼈 모양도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그 모양을 보고 시술 부위에 디자인을 하고 그렇게 시술이 들어가게 됩니다. 사람마다 근육과 뼈의 발달 정도나 위치, 형태가 전부 다르기 때문에 사람마다 다르게 필러와 보톡스 용량을 결정하게 됩니다. 이제 시술 과정은 보톡스의 경우에는 이제 가장 근육이 발달된 부위 중심으로 한 대여섯 방울 주사바늘이 들어가게 되고, 그리고 필러액 같은 경우에는 바로 주사를 넣으면은 이제 혈관이나 신경이 손상될 위험이 있기 때문에 저희 병원은 바늘로 하지 않고 뭉퉁한 관인 cannula로 진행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바늘로 일단은 구멍 한두 군데를 뚫고 거길로 cannula가 들어가기 때문에 바늘구멍 뚫는 자리를 주사로 마취를 한 다음에 cannula로 넣어서 뼈막에 필러가 들어가게 됩니다.